Good morning 선민TV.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대항해시대 오리진 유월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유월에는요, 여러분들 그 다테 마사무네 우리 그 선장이 추가됐습니다. S등급이고요. 그리고 우리 구매 전략, 협상 전략 그 특기입니다. 뭐 갑옷이라든지 여러가지 것들 주네요. 자, 그리고 얘네 사면은 헤르난 베리오, 그리고 하세쿠라 스네나가, 그리고 가타쿠라 가게스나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예술항해사가 추가됐습니다. S등급 레오나르도 다빈치, A등급 막달레나 카밀라, 자, 그리고 A등급 루프마티, 그리고 B등급 조르조 바사리, 그리고 B등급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 자, 그리고 B등급 소포니스바 앙귀솔라, 자, 그리고 B등급 툴리아 다라고나, 그리고 B등급 아나 루머르스 비스허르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신규 특수선박 아미티, 우리 십칠 등급의 전투선 추가된다고 하네요. 코아셋하고 고아, 인도 지역에서 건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규 측면 십일 단계 추가됐고요. 자, 그리고 어, 재파견 기능 추가됐고요. 자, 그리고 어, 선박 설계도 수집이 추가됐습니다. 자, 그리고 밸런스 수정했고요. 자, 그리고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 유월 칠일 업데이트 그렇게 많은 내용 없지만 여러분 신규 우리 선장 구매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